석유 섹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두 가지 착각. 첫째는 최근에 유가가 비정상적으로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 전쟁으로 최고조를 찍고 있지만 곧 예전처럼 정상적인 저유가 시대로 돌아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유가는 이천십 년대 초반에도 몇 년간 백 불을 넘은 적이 있고 물가 상승을 고려해보면 당시 유가 백 불은 현재 백이십 불이 넘는 가격입니다. 구십 년대부터 시작된 중국의 폭발적인 경제 성장이 이천 년대를 들어오면서 더욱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석유 수요 역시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그 와중에 이천 년대 초반 미국의 셰일혁명이 일어나고 이천팔 년 경제 위기 이후 본격적으로 시동을 걸면서 당시 고유가로 인해 과잉 투자나 생산도 있었지만 결정적으로 이천십사 년 말에 사우디를 주도로 한 오펙의 치킨 게임으로 유가가 급락한 것이 지난 칠 년간 낮게 유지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이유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서 사우디의 생산 단가가 가장 낮고 셰일 업계랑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우디를 비롯한 오펙 회원국들은 국가 재정까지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현재는 불황을 겪으면서 허리띠를 졸라맸던 셰일 업체들보다 순익 분기점이 높은 상황입니다. 오히려 러시아의 손익 분기점이 세계에서 가장 낮은 편입니다. 가끔 유가가 떨어지는 것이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해서라고 음모론을 주장하는 분들은 그냥 헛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로나 사태 때 유가가 마이너스를 향해 달려갈 때에도 러시아가 생산량 합의를 안 한다고 찡찡거리던 게 사우디였습니다. 미국 셰일 업계들이 엄청나게 빚을 내서 설비 투자에 집중하는 시기에 맞춰서 전략적으로 시작된 치킨 게임은 사우디가 제살 깎아먹으면서 덤핑으로 만든 가격이었고 그로 인해 부채를 이기지 못하고 육백 개가 넘는 미국 석유 업체들이 파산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당시 낮은 유가가 정상이 아니라 그동안 낮았던 게 비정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러시아 전쟁이 유가 백 불 시대를 앞당기기는 했지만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어도 올해 유가 백 불은 충분히 구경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삼성의 반도체 치킨 게임과 마찬가지로 치킨 게임의 끝은 언제나 가격 상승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 바이든이나 캐나다 석유 장관이 러시아 제재로 인한 부족분을 만회하기 위해 자국 생산량을 늘리겠다고 하는 건 그냥 립서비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회사들은 치킨게임 당시 교훈으로 생산량을 늘리는 것보다 순부채를 줄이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주요 업체들의 EBITDA 상승과 함께 순부채가 굉장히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에스지 기조로 돈 빌리는 게 힘들어진 업체들은 현재의 고유가가 지속된다면 몇 년 안에 순부채 제로 상황에 도달할 것이고 그와 함께 주주환원 규모를 증가시킬 것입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의 석유 기업들은 사우디 같은 국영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순전히 시장 논리나 회사 이익에 의해 생산량 증가를 결정합니다. 국가가 할 수 있는 건 법적인 제도나 세금 같은 보조적인 측면이지 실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치킨 게임 동안 업계 펀드 매니저 중에 거의 유일하게 살아남은 에릭 누텔이 최근에 올린 자료를 보면 유가 백 불과 현재 천연가스 가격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의 기업 가치, 이브이 대비 현금 흐름, 씨에프 비율을 나타낸 자료인데 캐나다 회사뿐 아니라 OVV 등 미국의 몇몇 회사를 섞은 것이 흥미롭습니다. 현금 흐름이라는 것은 당장 생산량이 많은 회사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치만으로 저평가를 가릴 수는 없고 그냥 흥미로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브이 대비 씨에프 수치는 회사가 상대적으로 당장 얼마나 좋은 수익을 내는지는 보여주지만 그 수익이 얼마나 오래 갈 것인지 예측할 수 있는 매장량 수치는 보여주지 못합니다. 사실 석유 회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매장량입니다. 단순히 가진 매장량을 다 퍼내면 그 회사의 가치는 거의 사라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위의 표에서 이브이 대비 씨에프 비율은 브이티가 에이티에이치보다 좋다고 나오지만 이브이 대비 투피를 보면 반대의 결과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에릭 누텔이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회사들 위주로 보여주기 때문에 비엔이, 아이피오, 오비이처럼 좋은 수치를 보여주는 회사들도 이 표에서는 제외되었습니다. 비엔이 같은 경우는 부채가 어마어마하지만 씨에프가 넘사라서 순부채가 제로인 지엑스이보다도 이천이십삼 년 이브이 대비 씨에프 배수가 낮을 겁니다. 아이피오 역시 지엑스이보다 낮을 겁니다. target multiple을 네 배에서 여섯 배로 낮게 놓고 봐도 현재 평균이 이 점 오 배 정도라는 건 고유가 유지 시 상승 여력이 한참 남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회사들의 상대적인 저평가를 비교하는 수치는 크게 네 가지 공식을 사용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이브이 대비 EBITDA X를 비롯해서 이브이 대비 디에이씨에프, 이브이 대비 비오이 per day, 즉 하루 생산량, 그리고 이브이 대비 투피입니다. 올해 석유 섹터에서 가장 중요한 투자 전략 세 가지. 첫째, 현재 주주환원이 주가 상승의 가장 큰 테마이고 대규모 주주환원을 시작한 업체들의 주가가 이미 많이 올랐다는 가정하에 짧은 시간 안에 대규모 주주환원이 예상되는 회사들 중에 비교적 저평가로 보이는 주식에 투자하는 것, 오브이비나 브이티가 좋은 예일 것입니다. 둘째, 백이십 불 정도의 고유가가 유지된다고 가정한다면 hedging이 적거나 조금 있더라도 높은 가격에 되어 있는 업체에 투자하는 것, 옥시같이 hedging이 전혀 없는 회사가 좋은 예입니다. 셋째, 고유가가 장기적으로 유지될 거라고 생각된다면 매장량의 가치 대비 저평가인 주식에 투자하는 것, 매장량은 어마어마하지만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저평가를 받는 주식으로는 오늘 소개할 에이티에이치가 좋은 예일 것입니다. 만약 이 세 가지가 적절하게 조합된 회사라면 정말 좋아 보입니다. 씨브이가 좋은 예인 것 같습니다. CVE 같은 종합회사는 해외여행이 빠르게 재개될 경우 downstream의 부스터까지 기대됩니다. 물론 위에서 예를 든 업체들도 어느 시점에서 상대적으로 많이 올랐다고 생각된다면 다음 타자를 연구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서배스카 오일, 미국 주식으로 치면 씨알지와이처럼 당장 에프씨에프보다는 매장량의 가치 대비 저평가인 주식인데 캐나다에서 투피 매장량 가치 대비 가장 저평가인 주식입니다. Oil sand 산업의 특성상 규모의 경제가 필요하기 때문에 캐나다에서도 씨엔큐, 에스유, 아이엠오, CVE 등 대형 회사들이 주도하고 그나마 이들보다 사이즈가 작다는 엠이지 역시 에이티에이치보다 시총이 다섯 배나 큽니다. 다른 소형업체인 피지에프가 사모펀드에게 팔리면서 비상장으로 전환한 후로는 상장된 주식 중에 유일한 소형 oil sand 회사입니다. 초기 현금이 많이 드는 자본 집약적인 oil sand 운영 특성상 규모의 경제가 부족하고 자산의 질도 비교적 부족하다 보니 다른 대형 oil sand 업체들의 손익분기점이 더블유티아이 유가 삼십 불대 초반까지 내려온 것에 비해 손익분기점이 오십 불 이상으로 상당히 높다 보니 지난 불황기 동안 힘든 나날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삼 점 이 billion 캐나다 달러라는 엄청난 규모의 tax pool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금 풀이 높다는 말은 쉽게 세금 공제 규모가 많이 남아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것이 현재 에이티에이치에 숨겨진 무기이고 이런 이유 때문에 인수합병의 대상으로 굉장히 매력이 있습니다. 그동안 중형회사 엠이지가 엄청난 매장량에 비해 그것을 다 개발할 자금이 부족하다 보니 인수될 거라는 소문이 많았었습니다. 실제 허스키 에너지가 씨브이와 합병하기 바로 직전에 오퍼를 넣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엠이지의 시총이 더 이상 저렴하지 않고 대주주가 중국의 석유회사 씨엔오오씨라는 관점에서 여전히 싸 보이면서 엄청난 규모의 세금 혜택까지 있는 에이티에이치가 같은 지역 내의 대형 oil sand 업체들의 인수 대상으로 매력이 있어 보입니다. heavy oil이 주력인 소형 oil sand 업체이지만 생산량의 오분의 일 정도는 캐나다 몬트니와 듀버니 자산에서 나오는 light oil과 천연가스입니다. 듀버니 자산은 미국 회사 엠유알과 동업 중인데 투자 비용 대비 엠유알보다 더 많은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꿀 빨고 있습니다. 참고로 엠유알은 오비비처럼 대규모 주주환원을 목전에 둔 회사라 지켜볼 가치가 있습니다. light oil 같은 경우 경제성을 평가하는 지표인 netback 가격 기준으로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에이티에이치보다 좋은 회사로는 씨피지와 에스지와이가 눈에 띄는데 재미있는 점은 이 세 회사 모두 주력이 medium이나 heavy oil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캐나다 소형 회사 중에 가장 안정적이라는 더블유씨피나 에이알엑스를 제가 언급하지 않는 것은 그만큼 먹을 게 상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유가 팔십오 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에프씨에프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로 브이티 같은 회사들에 비하면 특별히 뛰어나다고는 할 수 없지만 oil sand 주력답게 liquids 함량이 구십 퍼센트 정도로 프리미엄이고 현재 생산량 기준 피원 매장량이 삼십사 년, 피투 매장량은 거의 백 년에 이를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거기다 현재 에프씨에프 전부가 부채를 갚는 데 사용되고 있는데 고유가가 지속된다면 올해 말이면 순부채가 제로가 될 정도로 재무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회사에서는 목표 부채를 맞추면 주주환원에 들어갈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hedging 상황은 다른 업체들에 비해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hedging되어 있는데 이 분기부터는 이십 퍼센트는 유에스 백십 불 ceiling에 hedging되어 있을 정도로 좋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더블유씨에스 유가 유에스 오십사 불에 스왑되어 있는데 더블유티아이 유가로 환산해보면 유에스 육십팔 불 정도로 비교적 나쁘지 않습니다. 천연가스 생산량은 전체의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백 퍼센트가 캐나다 달러 사 불에 헤지되어 있을 정도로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캐나다 heavy oil 생산자들처럼 엔브리지의 라인 쓰리 송유관 확장 공사의 덕을 보고 있는데 에스유나 씨브이처럼 자체 정유소가 없다 보니 일 년 연기된 티엠엑스 확장 공사가 내년에 완공된다면 아시아의 정유소로 바로 수출할 수 있게 되어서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warrants 발행으로 인한 주가 희석 가능성과 작년에 기대에 살짝 못 미치는 이자율로 부채 재융자를 받은 게 약간 아쉬운 점이고, 가장 큰 약점은 손익분기점이 유가 오십 불대 초반일 정도로 고비용 oil sand 생산자이기 때문에 고유가가 필수라는 점입니다. 세노버스 현재 생산량 기준 피투 매장량은 이십구 년으로 훌륭합니다. Inventory hedging이 일시적으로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종합회사답게 hedging은 적은 편입니다. 현재 자사주를 매입 중인데 씨오피가 이천십칠 년에 자산 판매 대금으로 받아서 소유하고 있던 십 퍼센트 정도의 CVE 주식을 자금 마련을 위해서 작년부터 팔고 있는 중이라 자사주 매입 타이밍이 좋습니다. 씨오피의 CVE 지분 판매는 올 일 분기 중에 완료될 예정이고 자산거래 후 오 년 동안 더블유씨에스 캐나다 유가가 배럴당 오십이 불 이상일 때 일정 부분 로열티를 씨오피에게 주는 게 있었는데 그것도 올해 오월에 만기될 예정입니다. 본인 생산량의 대부분을 본인 소유 정유소에서 처리하는 중이라 티엠엑스 확장공사 지연 소식도 실질적인 영향이 적었습니다. 거기에 화재 사고에서 수리 중인 슈피리얼 정유소는 내년 일 분기에 재가동이 예상됩니다. 유가 사십오 불 상황에서도 배당금을 유지하고 심지어 올려줄 수 있다는 점이 오에이에스와 비슷합니다. 그동안 부채가 문제였지만 씨브이는 더 이상 부채가 많은 기업이 아닙니다. 주주환원에 돈을 쓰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올해 말에 순부채 제로를 만들 수 있을 정도입니다. 현재 시총이 삼십삼 점 오육 billion 유에스 달러나 되는데 올해 유가 팔십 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올해 downstream 마진을 예상하기가 힘들지만 유가가 백 불이라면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도 가능해 보입니다. 시총이 워낙 무거워서 주가 움직임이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안전하면서도 upside가 어느 정도 남은 회사로 시총이 작은 회사 중 오에이에스와 느낌이 비슷합니다. 저니 에너지, 작년 십이월 이십칠일 영상에서 추천했었는데 약 삼 개월이 지난 현재 백육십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올해 유가와 천연가스 hedging이 전혀 없는 회사입니다. 본인 소유의 소형 천연가스 발전소를 보유하고 있어서 효율성이 좋습니다. 며칠 전에 일 점 칠오 밀리언 개의 자사주를 발행하고 십이 밀리언 달러의 현금을 사용하여 본인 코어 자산 지역에 있는 비상장 upstream 회사와 midstream 회사로부터 천연가스 처리 시설을 인수했습니다. 엠티디알, OVV, 브이이티처럼 천연가스 회사가 본인의 처리 공장을 소유하는 것은 비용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인수 후 새로 업데이트된 guidance를 보면 생산량 중에 오십삼 퍼센트가 천연가스, 사십칠 퍼센트가 liquids이고 현재 생산량 기준 십오 년 정도의 매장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유가 유에스달러 팔십칠 점 오 불과 천연가스 캐나다 달러 사 불 기준으로 시총 대비 에프씨에프 수익률은 십오 퍼센트 정도입니다. 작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성장했고 현재 고유가가 유지된다면 올해 말 순부채가 제로가 될 수도 있을 정도로 부채 비율이 낮다는 걸 고려하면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나쁘지 않습니다. 최근 두 건의 인수를 통해서 사업을 확장하는 성장형 회사라 주주환원은 예상이 어렵습니다. 저는 기대 이상의 수익률을 올려서 금요일에 미련 없이 물량을 털었는데 주가가 조정이 와서 다시 들어갈 기회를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랜티에라 에너지, 콜롬비아 내륙에서 생산하는 캐나다 회사로 미국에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원유가 생산량의 백 퍼센트를 차지하는 프리미엄 유전자산을 가지고 있고 브렌트 유가 팔십 불 기준으로 현재 시총 대비 십오 퍼센트 정도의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예상되고 올해 말이면 부채 비율이 한 배 밑으로 떨어질 정도로 높지도 않으며 특히 매장량이 풍부한 회사입니다. 거기다 주당 주가가 낮은 편이라 주가 변동의 토크도 큰 편입니다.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특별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 올해 여섯, 일곱 개의 새 유전을 개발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프씨에프가 줄어든 것이라 그 비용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에프씨에프 수익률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나왔을 것입니다. 올 상반기 동안 생산량의 이십칠 점 팔 퍼센트 정도가 유가 유에스달러 칠십 불 정도 실링에 헤징되어 있는데 비교적 나쁘지 않습니다. 지티이는 회사 자체적으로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그동안 지티이를 발목 잡았던 것은 콜롬비아의 열악한 송유관 인프라 환경으로 인해서 트럭으로 많이 운반했는데 정치 불안으로 계엄령이 떨어졌고 대규모 반정부 시위로 도로가 마비되면서 생산품을 한국까지 운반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거기에 올해 오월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사회 불안이 더 심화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우파 대통령들의 부정부패의 결과로 이번에는 역사상 첫 좌파 대통령이 탄생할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 지난해부터 여론조사에서 일 등을 놓치지 않고 있는 구스타보 페트로 후보는 한때 좌익 게릴라 단체에 몸담았던 경력이 있으며 경선 내내 석유 탐사 중단을 촉구하면서 자신이 취임하면 첫날 가장 먼저 할 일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부통령 후보인 프란시아 마르케스는 환경운동가 출신으로 이천십팔 년에 환경 분야 노벨상으로 불리는 골드먼 환경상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수자원 보호를 위해 싸우다 이천십구 년 피살 위기를 겪기도 했습니다. 콜롬비아의 석유 업계 관계자들은 석유와 가스는 콜롬비아 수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페트로가 석유 대신 관광업을 세 배로 늘리고 제조업과 소규모 농업을 지원하여 생명을 위한 세계 강국으로 변모시키고 싶다고 말하는 것은 위선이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친환경파인 이들이 정권을 잡으면 지티이의 미래에도 그다지 도움이 안 될 것 같다는 것이 유일한 단점입니다.
오케이, 거기까지.